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용설명서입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자분들을 위해 유튜브에 대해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크게 6단계로 나누었습니다. 가장 먼저 채널을 만듭니다. 내 컨텐츠에 맞게 채널을 꾸며줍니다. 본격적으로 촬영에 필요한 최소한의 장비를 구합니다. 가지고 있는 장비로 촬영을 시작합니다. 촬영한 영상을 편집합니다. 마지막은 정성껏 만든 영상을 잘 설정해서 올려줍니다. 이렇게 6단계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채널 만들기입니다. 채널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내 개인 채널과 브랜드 채널입니다. 개인 채널은 하나의 구글 계정에서 단 하나만 만들 수 있는 채널입니다. 브랜드 채널은 내 브랜드를 위한 계정으로 개인 채널과는 다릅니다. 브랜드 채널은 개인 채널과 달리 여러 채널을 만들 수 있으며 여러 명이 함께 관리하고 운영할 수 있습니다. 관리적인 측면에서 개인 채널보다는 브랜드 채널을 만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채널을 만드는 방법은 가장 먼저 구글 크롬을 설치하고 구글 계정을 만들면 유튜브 채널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새로 만든 구글 계정에서 채널을 처음 만드실 때는 개인 채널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먼저 개인 채널을 만드시고 추가해서 브랜드 채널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도 채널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채널 아트입니다. 배너 이미지라고도 합니다. 채널 아트는 내 채널의 대문을 꾸며주는 것입니다. 채널 맞춤 설정에 가셔서 브랜딩 탭에 들어가시면 채널 아트를 꾸며주실 수 있습니다. 채널 아트는 대문을 꾸며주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이처럼 내 채널을 홍보하고 내 컨텐츠가 무엇인지 한눈에 보여줄 수 있습니다. 채널 아트는 알맞은 규격과 해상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께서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아주 쉽게 채널 아트를 만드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미리캔버스라는 사이트에서 누구나 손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도 미리캔버스를 이용하여 채널 아트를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튜브 필수 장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채널도 만들고 이쁘게 꾸며주셨으니 이제 영상을 만드셔야겠죠? 영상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장비는 영상을 찍을 카메라와 그리고 외장 마이크, 카메라를 고정할 수 있는 삼각대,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 컴퓨터입니다. 가장 먼저 카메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메라는 크게 DSLR, 캠코더, 컴팩트 카메라, 액션캠 등이 있습니다. 물론 컨텐츠마다 필요한 카메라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스마트폰 카메라면 충분합니다. 만약 최신 폰이라면 웬만한 카메라 못지않게 훌륭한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유튜브를 시작하기 위해 카메라를 구입하지 마시고 지금 쓰고 계시는 스마트폰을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필수 장비 3탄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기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왜 스마트폰을 사용해야 하는지와 갤럭시노트20 카메라의 설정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The first to merge a pen with a phone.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Galaxy Note is the power phone.
두 번째로 마이크는 투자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질이 좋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영상이라도 듣기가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카메라에 내장된 마이크로는 좋은 음질을 기대하기 힘듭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마이크 종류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핀마이크는 주변음은 들리지 않고 내 목소리를 녹음하고 싶을 때 사용됩니다. 또한 카메라와 멀리 떨어져서 촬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샷건 마이크입니다. 자유롭게 녹음할 수 있고 다수를 한꺼번에 녹음할 때도 좋습니다. 그리고 USB 마이크가 있는데요. 컴퓨터와 연결해서 녹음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바로 녹음할 수 있습니다. 좋은 음질을 원하거나 컴퓨터에 바로 연결해서 사용하고 싶으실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핀마이크는 보통 요리 컨텐츠나 인터뷰, 강의, 운동 같은 컨텐츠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샷건 마이크는 동물, 뷰티, 여행, 브이로그 컨텐츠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USB 마이크는 영화 리뷰와 같은 나레이션이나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컨텐츠에서는 이 마이크를 꼭 사용해야 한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요즘 마이크는 성능이 좋고 기능도 다양해서 다방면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어떤 방식으로 영상을 만들지에 따라 마이크를 고르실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어떤 마이크를 사용할지 고민하셔야 할 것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외장 마이크는 필수 장비 2탄에 나와 있습니다. 왜 외장 마이크가 필요하고 마이크를 어떻게 선택하고 기준이 무엇이었는지 알려드리고 제품도 소개해드립니다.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필수 장비 세 번째는 삼각대입니다. 삼각대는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장비입니다. 기본 삼각대, 미니 삼각대, 수직형 삼각대가 있습니다. 내 영상의 성격에 맞는 삼각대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필수 장비는 컴퓨터입니다. 영상을 편집하기 위해서 컴퓨터가 필요합니다. 스마트폰으로도 단순한 편집은 가능하나 영상에 좀 더 신경을 쓰고 싶으시다면 컴퓨터로 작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컴퓨터의 최소 사양은 윈도우 10, 메모리 16기가 이상, 그래픽카드 메모리가 2기가 이상 정도는 되어야 합니다. 영상 편집편에 컴퓨터의 사양을 확인하는 방법을 다룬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내 컴퓨터의 사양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촬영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카메라를 쳐다보며 말하는 것이 굉장히 어색하실 것입니다. 긴장해서 대사도 기억이 안 나고 원고를 보면서 하자니 시선 처리가 힘드실 겁니다. 텔레프롬프터란 촬영을 하면서 출연자에게 대사나 원고 등을 보일 수 있게 하는 장치입니다. 텔레프롬프터를 사용하면 원고를 보면서 촬영하기 때문에 명확하고 확실한 내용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촬영이 아직 어색하고 긴장을 많이 하는 초보 유튜버가 자신감 있게 카메라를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 왕초보 필수 장비 1탄에 보시면 텔레프롬프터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품도 소개하고 구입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영상 편집입니다. 초보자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이 영상 편집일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으로도 영상 편집은 가능하지만 자막이나 효과음 같이 디테일한 효과를 넣기는 불편하고 어렵습니다. 화면이 작아서 불편하실 겁니다. 간단한 영상 편집이라면 괜찮겠지만 영상을 이쁘게 꾸미고 싶으시다면 컴퓨터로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무료이면서 초보자분들께서 쉽게 하실 수 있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할 수 있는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블로라는 앱인데요. 자막이나 배경 음악 등의 무료 소스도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편집하기에 정말 좋은 어플입니다. 사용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컴퓨터로 할 수 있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곰믹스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이 있습니다. 무료 버전으로 할 경우 제한사항이 많은 것이 단점이지만 곰믹스 프로그램은 고사양의 컴퓨터일 필요도 없고 초보자가 쉽게 작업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영상 편집 입문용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무료이면서 고퀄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다빈치 리졸브라는 프로그램인데요. 헐리우드에서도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5파트로 나누었는데요. 첫 번째는 권장사항을 확인하고 컴퓨터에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요. 두 번째는 영상 편집의 기본인 컷 편집을 알려드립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기본적인 오디오 편집과 목소리 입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네 번째는 자막 넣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편집 후에 영상을 출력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을 텐데요. 자세히 설명해 드렸으니까요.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올리기입니다. 정성껏 만드신 영상을 아무렇게나 올리면 안 되겠죠? 좋은 영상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도록 잘 설정해서 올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간단하게 6가지를 고려할 수 있는데요. 제목부터 설명글, 썸네일, 태그, 동영상 요소, 그리고 공개 상태까지 이런 것들을 숙지하시고 유튜브 영상을 올리신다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유튜브 사용설명서에 유튜브 영상 올리는 법에 관해 정리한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다면 상위 노출되는 방법과 검색 최적화에 대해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 사람들이 내가 만든 영상을 보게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수단은 썸네일입니다. 썸네일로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쁘고 눈에 띄게 만들어야 하는데요. 미리캔버스라는 사이트를 활용하시면 초보자분들도 이쁘고 세련된 썸네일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사용설명서에 올라가 있는 영상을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 성공적인 유튜버가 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